면적 자체가 조금 오십 퍼센트 정도 커졌기 때문에 비교했을 때 구백 샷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장님, 그 기존의 고주파 시술과 다른 삼 단계 깊이 조절로 맞춤형 시술이 가능한 dual monopolar 고주파 시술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궁금한 점이 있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대체 어떤 시술인가요?
말씀하신 내용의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기존의 고주파 기계라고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지만 깊이 조절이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세르프 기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 특성들을 이용해서 피부 깊이를 조금 더 차별화해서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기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오. 네.
이렇게 보통 우리가 시술을 할 때 등에다가 패치 같은 걸 붙이고 얼굴에 전극을 이용해 가지고 전기를 흘려서 치료하는 기계가 보통 단극성 치료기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써마지와 같은 시술들이 이제 단극성 고주파 계열로 분류가 되는 고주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출력이 높은 고주파 기계인데 그것들 중에서 깊이 조절을 조금 더 섬세하게 할 수 있는 새로운 기계다. 그 기계 이름은 세르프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티비 광고 보다가 그 유명한 박신혜 배우님이 출연한 모습을 제가 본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고주파 리프팅에는 여러 가지 종류와 또 장비의 시술이 있어서 어떤 거 되게 받아야 될지 고민이 됐는데 세르프가 해결책이 좀 될 것 같은데 또 기존의 고주파 시술과 어떤 게 좀 많이 다를까요?
기존에 우리가 쓰는 단극성 고주파 같은 것들은 주로 육 점 칠팔 메가헤르츠라고 부르는 단독 주파수를 발생시키는 저희가 고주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세르프 같은 경우는 육 점 칠팔 메가헤르츠 거기에다 플러스해서 이 메가 영역대의 고주파를 추가로 발생을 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과학적인 의미에서 봤을 때 숫자가 높으면 치료 깊이가 조금 더 위쪽에 저희가 형성이 되고요. 숫자가 낮아지면은 조금 더 깊은 쪽으로 저희가 침투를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어요.
아. 아.
육 점 칠팔하고 이 메가헤르츠를 같이 씀으로써 표면 쪽과 조금 더 깊은 쪽까지 치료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장비에서 두 가지 주파수가 나오는 거네요. 그러면 피부에 더욱 깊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가 있는데 다른 또 장점은 혹시 없을까요?
가장 중요한 점이 우리가 부작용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표면 쪽의 냉각을 강하게 하게 되면 화상을 입지 않으면서 깊은 쪽에 열이 발생을 하니까 우리가 목표로 하는 진피 쪽에 열을 발생시킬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세르프 같은 경우는 다른 기계들보다는 조금 더 정교하게 냉각 시스템을 제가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르프 같은 경우는 제가 팁 크기가 보통 한 세 가지 정도 형태가 나오고, 기본적으로 많이 추천드리는 팁이 이십 곱하기 삼십 밀리미터짜리 팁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세르프에서는 제가 이펙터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펙터 육십 같은 경우는 써마지보다 팁 크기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내외 저희가 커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예를 들어서 요만큼 면적에서 열을 발생시키는 거랑 이만큼 면적에서 열을 한꺼번에 발생시키게 되면 열이 중복되면서 조금 더 깊숙하게 침투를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네.
면적 자체가 조금 오십 퍼센트 정도 커졌기 때문에 써마지 에프엘엑스와 비교했을 때 구백 샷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에너지를 전달하는 파형대가 되게 독특합니다. 써마지 같은 경우는 이걸 다섯 개의 펄스로 쪼개서 저희가 집어넣게 되는데, 세르프 같은 경우 일곱 개에서 뭐 열두 개 정도까지 각종 파형들을 만들어서 피부 깊이에 따라서 침투할 수 있는 특징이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듣다 보니까 엄청 섬세하게 조절이 좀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맞습니다. 조금 더 섬세하게 치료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파도가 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주 잘게 빠르게 파도가 치게 되면 깊은 데까지 영향을 미치진 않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깊은 쪽까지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파도가 이런 형태로 깊게 약간 천천히 흐르게 된단 말이죠.
그쵸.
그럼 에너지를 전달할 때도 조금씩 아주 얇게 쏘게 되면은 표면 쪽에 열을 전달하는 데 특징이 있게 되겠고, 조금 더 깊은 파형으로 이렇게 열을 펄스를 쪼개서 나누게 되면은 조금 더 깊숙한 쪽으로 제가 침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세르프 같은 경우는 단극성 고주파 계열들 중에서 가장 깊이 조절을 잘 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제가 아픈 걸 진짜 못 참는 스타일이거든요. 저처럼 통증에 민감한 사람들도 이 시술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통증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 형태로 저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강한 냉각이 있게 되면 통증이 좀 줄겠죠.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파형 자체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저희가 통증을 느끼는 힘을 좀 다르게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 세르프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진일보한 저희가 효과를 얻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통증적인 면에서 봤을 때 써마지와 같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정도로 시술을 하게 되면요, 반 정도 이하의 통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써마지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에너지를 전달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통증 자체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써마지와 비교해 봤을 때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통증 자체가 감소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마취 없이도 되게 편안하게 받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원장님. 그럼 세르프는 과연 어떤 분들이 받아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지방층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피부의 열로 인해서 피부가 탱탱해지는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볼살이라든지 살이 빠지기 싫은데 얼굴이 약간 탄력을 좀 주고 싶어, 그런 분들이 받으시면 가장 효과적인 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살 빠지기 싫어하시는 분들, 근데 리프팅은 하고 싶어, 그리고 아, 이중턱도 약간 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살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이런 치료를 하시게 되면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고, 예전에 받았더니 좋긴 한데 너무 아파서 다른 레이저는 못 받겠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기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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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처럼 막 아파서 평소에 그런 거 잘 못 받는 분들도 굉장히 잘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럼 시술 받고 나서 가장 중요한 효과는 혹시 언제쯤부터 느낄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피부에 열을 주게 되면 콜라겐 섬유들이 수축이 일어나게 되면서 얼굴이 즉각적으로 약간 tightening 되면서 탱탱해지는 효과를 육안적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음. 피부 안쪽에 콜라겐 섬유들이 수축이 되는 것과 동시에 피부 안쪽에 있는 저희가 섬유화 세포를 자극하는 이 차적인 결과를 야기하게 되는데, 한두 달 정도 후 보게 되면 피부가 조금 더 쫀쫀해지고 탱탱해지고 그런 효과를 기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즉각적으로 얼굴 쉐입이 좋아지는 것들 바로 즉각적으로 보이신 효과가 하나 보이실 거고, 두 번째 한 달, 두 달째에 걸쳐서 서서히 피부가 좀 리모델링 되는 듯한 느낌들을 받으시는 효과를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일 차와 이 차에 나눠서 점진적으로 계속 효과가 좀 나타난다는 건데, 그러면 또 일 년에 몇 번 정도의 시술을 받는 게 좀 좋을까요?
이렇게 얼굴이 리프팅 됐다가 원래처럼 돌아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말씀드리면 보통 한 일 년 정도 내외 생각하시면 되는데, 반년쯤 지나게 되면 효과가 뭐 수치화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반 정도 떨어지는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년에 두 번 정도 플랜을 세우시는 것들이 가장 좋지 않겠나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요즘은 또 한 가지만 딱 받는 게 아니라 다른 시술들 같이 조합해가지고 되게 많이 받잖아요. 저도 그러기도 하는데 세르프랑 또 같이 병행해서 받았을 때 효과가 훨씬 배가 될 수 있는 진짜 찰떡궁합인 다른 시술이 있을까요?
울세라라고 하는 하이프 치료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중턱 라인 같은 경우 조금 더 올리고 싶으시면 그런 류의 하이프 같은 것들을 병행하시면 좋고, 또 요새 많이 권해드리는 게 저희가 이제 온다라는 레이저가 있거든요. 온다 레이저는 저희가 이제 microwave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기계인데, 깊은 쪽에 피부를 좀 수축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세르프 같은 걸로 탄력을 주게 되면 얼굴 쉐입이 조금 더 좋아지는 걸 많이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증이 적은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르프와 정말 찰떡궁합이거든요. 이 두 가지 시술하시면 특히 라인들을 좀 개선하는 효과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너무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는데요? 그러면 이것만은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르프 하면 아직은 못 들어보셨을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써마지에 카피한 기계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써마지의 특징에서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기계임에는 분명하지만 거기에 조금 더 다른 파장들을 좀 섞어놨고, 거기에다가 팁 사이즈를 좀 키워놨고, 냉각 시스템을 강하게 잡아놨고, 그리고 안에 파형들을 좀 여러 가지 형태로 분류를 시켜서 임상적인 결과는 조금 더 다르게 접근할 수 있는 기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써마지와 이거를 비교해 봤을 때 똑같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조금 다른 느낌이 나오는 게, 세르프 같은 경우는 얼굴 쉐입을 조금 더 다듬어주는 효과가 더 강하거든요.
네.
그래서 얼굴의 윤곽선을 리프팅 시켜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고 나서 뭐 궁금한 내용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궁금한 점들이 계시거나 하게 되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달아서 궁금증을 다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도 도움될 수 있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압구정점 윤성재 원장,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엠씨 장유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